그 다음에 두 번째, 이 고상가옥이 포인트인데, 자, 여기 보면은 포인트가 해충에 있습니다. 해충. 어, 여러분들 한번 생각해봐요. 겨울철에 벌레가 많아요? 여름에 벌레가 많아요? 여름에 벌레가 많죠. 여름에 우리를 찾아오는 불청객이 있어요. 뭐예요? 모기잖아요. 모기, 해충 이거 모기. 맞죠? 그래서 이 모기를 영어로 모스키토라고 하잖아요. 모스키토. 그래서 이게 모스키토 선생님이 이제 우리를 찾아옵니다. 그 여름철에 저도 기억나는 게 선생님 집 앞에 천이 흐르거든요. 산책로가 있는데 그 근처가 집이다 보니까 망충망을, 방충망, 예, 방충망을 뚫고 들어와요. 그래서 제가 한날 모기장을 치고 자야 되는데 너무 피곤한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했어요? 모기장을 안 치고 그냥 잤는데, 야, 모기 소리 때문에 잠을 못 잤던 거예요. 그래가지고 결국에는 일어서 가지고 모기장을 치고 안에 들어와 있는 모기를 잡았더니만, 그 전기 충격기 잡았더니만 스무 마리 넘게 잡았어요. 그 작은 방 안에서. 알겠죠? 근데 이 모기 잡는 거 이거 채 알아요? 이 채 이거? 채 이렇게 된 거. 이거 버튼 여기 양옆에 딱 누르면은 탁 하면서 튀기는 거거든요. 근데 이거 슬픈 이야기 하나 있는데, 전 이것만 보면은 뭐가 뭐냐, 피티에스디 와버립니다. 알겠죠? 외상후 스트레스 장애. 왜냐면은 여러분들 여기 설명서 보면은 뭐라 돼 있냐면은 사람에게 하지 마세요라고 되어 있어요. 근데 선생님 와이프가 있거든요. 와이프가 그 약간 잠기가 밝아요. 그래서 자다 보면은 이 모기가 엥 거리면 깬단 말이에요. 그래서 제가 새벽 네 시였던 거 기억해요. 자고 있었는데 불이 켜져요. 근데 불이 켜졌으니까 뭐 화장실 가는가 보다 라고 그냥 잤어요. 근데 어느 순간 되니까 갑자기 뭔가 따가워요. 아, 따가. 뭔지 알아요? 이 모기장, 이거 모기 잡는 걸 갖다가 제 살에다가 튀긴 거예요. 그래서 <laughs> 황당하잖아요. 그래서 선생님이 물어봤어요. 왜 나한테 튀겼냐 라고 하니까 모기가 나의 팔에 앉아서 그랬대요. 그래서 제가 아니 아니 정상적인 사람이라면은 사람한테 할 생각하지 않고 모기를 쫓아낸 다음에 잡아야 되잖아요. 근데 하는 말이 아픈 줄 몰랐대요. 근데 아픈지 몰랐다 해놓고 난 뒤에 핑계 같아요. 왠지 알아요? 아픈지 모른다고? 일로 와봐. 내가 한번 해줄게 라고 하니까 절대 안 된대요. <laughs> 알겠죠? 예. 그래서 이 모기채만 보면은 제가 겁을 먹어요. 실제로 제가 막 집에서 작업하고 있잖아요. 모기 잡는다고 제 아내가 살짝 귀엽게 표현해요. 모기 선생님 아니면은 모스키토 선생님 하면서 막 뛰어다녀요. 이렇게 <laughs> 모스키토 선생님 하면서 다니거든요. 다니다가 갑자기 제 근처에 오잖아요.
보통 사람이었다면은 이것으로 나를 해하지 않겠다라고 인지를 하고 있지만 아내가 오잖아요. 진짜 할 것 같아요. 알겠죠? <laughs> 그래가지고 움찔움찔합니다. 알겠죠? 예. 어쨌든 중요한 것은 그게 아니고 여름철에 이 모스키토 쌩이랑 그 다음에 벌레 되게 많잖아요. 벌레. 그러면 이 벌레가 집 안으로 들어오는 것을 막아야 되죠. 그럼 어떻게 해요? 높은 고상가옥을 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아, 해충을 막기 위해서 고상가옥, 이 높이를 높였다라는 겁니다. 되죠? 그래서 모스키토 쌩임 하나 생각해 주면 됩니다. 알겠죠? 네.